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 사도행전 십육 장 사 절 오 절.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멘. 네. 그리고 어제 말씀을 통해서 이제 갈등으로 시작된 바울 일행의 이 차 전도 여행이 디모데를 루스드라에서 만남으로 인해서 극적인, 뭐 극적이라기보다는 어, 바울이 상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을 이제 겪게 됩니다. 그것은 어, 평생의 동역자가 디모데가 되는 것이고, 그 디모데를 통해서 그 사역이 더 든든해져 가는 것을 어, 이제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렇게 떠밀려 갈 때라고 하는 생각할 때가 있어요. 내가 의도하지 않은 것이고 내가 계획하지 않은 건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와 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다른 곳에 와 있는. 그건 왜 그럴까? 그때 비로소 내 계획이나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때 거기로 보내신, 거기로 보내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경험하게 되죠.
이렇게 디모데와 함께 다시 이 차 전도여행이 시작이 됩니다. 본문에 보니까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그랬어요. 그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 이게 뭔가? 어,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제 처, 이 초기에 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 그러니까 디모데의 그 할례를 이야기할 때도 잠깐 얘기했었죠. 어, 유대교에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은 사람들이 어, 이방인들도 예수님을 믿는 것을 보고 너무 불공평하다고 생각했어요. 아, 예수님을 믿기 전까지 그 유대인들을 히브리 사상에는 선민 사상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건 우리만 택함을 받았다. 우리만 어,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생각이거든요. 물론 이제 그게 잘못됐다는 얘기는 아닌데 그렇게 그 생각이 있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는 거에 대해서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교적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너희들도 세, 아, 할례를 받아야 된다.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초대교회 처음에 이방인들 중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이게 이제 혼동이 오는 거예요. 이 구원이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구원이 되는 거냐, 아니면 할례도 받아야 이 구원이 되는 거냐. 교회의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안디옥 교회인데 이 안디옥 교회에서 그 문제가 일어나요. 그리고 소아시아 지역에서. 그러다 보니까 안디옥 교회가 야, 이거를 빨리 결정을 해, 정리를 해야겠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에다가 이 문제를 상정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총회가 사도행전 십오 장에 최초로 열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들과 장로들 또 그리고 어, 교회 리더들이, 지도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총회를 개최해요. 그때 초대 감독이 누구였냐면 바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였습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초대 감독이 되고, 그리고 베드로, 또 바나바, 바울, 그리고 제자들, 장로들, 교회의 지도자들이 함께 모여서 이 구원이 믿음으로 말미암은 거냐 아니면 할례로 말미암은 거냐, 율법을 지켜야 되는 거냐 하는 이런 논쟁들이 막 일어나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예루살렘 교회 총회에서 결정된 그 이 구원에 관한 정의는 뭐냐면, 구원은 예수 믿는 것으로, 구원은 믿음으로 얻게 된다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그랬어요. 이게 선포한 거예요. 구원은 어떻게 얻는 거냐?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그 은혜로, 예수님의 은혜로만 구원 얻는다. 또 할례나 또는 우리의 어떤 선행이나 이런 것들로 되는 것이 아니다. 딱 결정을 내린 거죠. 그게 첫 번째 이 예루살렘 교회의 결정문이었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러면 믿는 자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하는 거였어요. 믿는 자는 사도행전 십오 장 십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이십 절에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그랬어요. 그래서 이방인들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이방 풍습을 버리라고 그랬어요. 그 중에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 첫 번째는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지 말라 그랬네요. 우상에게 바친 제물, 그리고 음행, 음행을 멀리하고 목매달아 죽여 만든 그 고기, 그리고 피를 멀리해라. 이것이 이제 삶의 규례로 정해진 두 가지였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집중적으로 더 강조했던 것이 뭐냐면 믿음을 통한 구원, 그리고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또 이방인들도 자기들의 풍습을 버려야 된다. 이것을 가르쳤던 겁니다. 본문에 보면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 지난번에 예루살렘에서 우리가 회의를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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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로 했어. 그러니까 니네 알아서 해. 이게 아니라 그거를 가르치고 지키게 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의 관심이 어디에 있나? 우리가 무언가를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알았다면 믿고 사는 데까지 거기에 관심을 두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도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랬어요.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의 관심도 뭐였냐면요, 그냥 단순히 예수님의 가르침이나 교훈이 막 전해지고 퍼지는 것, 거기를 넘어서 그 말씀을 지키고 살도록 하는 데까지.
예수님의 관심도 거기에 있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가르치는 것하고 지키게 하는 것하고 어떤 게 더 어려울까요? 힘들까요? 지키게 하는 거죠. 어떤 것이 더 시간이 많이 걸릴까요? 지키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복음이라는 것을 어떤 사람들은 그냥 막 그래, 전하는 게 중요해. 거기도 해야 돼요. 그 전하는 것도 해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키게 하는 것도 해야 됩니다. 지키게 하는 걸 뭐라 그래요? 우리는 보통 교회에서 양육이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예수 믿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교회 안에서 뭐 해야 되나 그러면 초대교회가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그 말씀으로 인해서 교제하고 떡을 떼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다시 흩어져서 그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요, 삶이 동반된 믿음이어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믿음이 많은 사람들, 믿음이 큰 사람들이 있어요. 그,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얘기하는 게 뭐냐면 나는 새벽기도 한 번도 안 빠졌어. 나는 주일 예배 한 번도 안 빠졌어. 나는 십일조 정확하게 하는 사람이야. 나는 뭐, 어, 신앙생활을 이십 년 했어, 삼십 년 했어. 그것을 신앙의 자랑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보다 우리가 더 중요한 것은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실천되어지고 있냐. 하나님의 말씀이 실천되어지는 사람은요, 그런 것을 자기의 자랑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그렇게 살도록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라는 거지. 야, 내가 신앙생활 삼십 년 했으니까 내 아래 이십 년으로 십 년 한 사람들 다 아래로 모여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우리를 어떻게 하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가까워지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우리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모습이 더 드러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지키게 했더니 어떤 일이 났냐? 오 절에 보니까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그랬어요. 믿음이 굳건해졌다는 말은 영적으로 성장했다는 말이고요. 수가 날마다 늘어났다는 말은 육적으로, 겉으로 드러나는 부흥이에요. 교회는 영적으로, 육적으로 이 모든 두 가지가 함께 부흥해야 돼요. 예. 그런데 그 부흥의 원동력이 뭐냐면 교회가 뭐 돈이 많고 뭐 성도가 많고 해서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굳건해질 때, 믿음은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믿음의 삶이에요. 예수님의 은혜, 그 말씀이 가르쳐 주신 삶의 현장이 우리 삶에 많아질 때 교회는 든든해져 가는 거예요. 그러나 교회는 두 가지 교회지요. 내가 교회이고 또 교회가 모인 이 공동체.
그것이 바로 교회가 성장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계속 배우고 또 그 말씀을 살 때 교회가 영적으로 든든해지고 육적으로 그 수도 날마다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건강해질 때 나타나는 현상은, 교회가 건강해질 때 나타나는 현상은 교회의 수가 날마다 늘어나는 거예요. 교회의 수가. 그래서 교회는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하는 것이 교회예요. 교회는 교회의 등치를 키우는 게 교회가 하는 일이 아니라 교회는 교회를 세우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 교회는 또 다른 교회를 세우는 겁니다. 멕시코에 뿌에블라라는 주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멕시코 시티하고 저쪽 그, 그 베라크루즈, 이건 유럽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베라크루즈하고 중간쯤에 있는 주인데 그 주의 수도가 또 뿌에블라입니다. 이 도시가 어떻게 생기게 됐냐면 스페인이 멕시코를 정복하고 나서 스페인이 멕시코로 들어올 때 베라크루즈 항을 통해서 들어왔어요. 그래서 멕시코 시티까지 오는데 그 중간에 기착 도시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 그 도시를 세우기 위해서 이 뿌에블라를 세웠거든요. 근데 이 스페인 사람들이 자기들이 이 나라를 정복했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뭘 했냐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교회에 봉헌식을 했어요. 교회 봉헌식. 그래서 그 교회가 어디에 세워졌냐면 당시 그 지역에 있던 그 지역에 있던 원주민들의 제단이 있어요. 제단. 그 제단을 다 헐고 그 기초 위에 그 돌들을 가지고 거기다가 교회를 세웠어요. 그래가지고 매일 교회 봉헌식. 그래서 그 뿌에블라에 전해지는 이야기가 뭐냐면 뿌에블라에는 교회가 삼백육십오 개 있다. 왜냐하면 스페인이 매일 그 나라를 정복했다. 그 도시, 너희 종족들을 우리가 정복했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들의 제단 위에 교회를 삼백육십오 개를 지어서 그러니까 오늘은 이 교회, 내일은 저 교회. 그래서 삼백육십오 개의 교회를 봉헌식을 했다. 그래서 이 뿌에블라에 그런 아픈 아, 역사가 있어요. 여러분, 교회는 그렇게 해서 수가 늘어나는 게 교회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 교회가 삼백육십오 개가 세워졌다면 그 교회가 다 건강하고 또 그게 세워져야 되잖아요. 아니에요. 교회는 그런 정복의 상징으로 드러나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가 얼마나 등치가 큰가, 우리가 얼마나 일을 많이 하나, 그걸 보여주는 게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계속해서 교회를 세워나가는 거예요.
한국에도 그런 아픔들이 있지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고 내가 건강하게 세워질 때 우리 공동체 교회가, 그리고 우리의 눈에 보이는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져 가는 겁니다. 교회의 성장은 어디로부터 출발하나? 예수님의 은혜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은혜가 내 믿음에, 또 그 믿음이 삶 가운데 증거되고 그 믿음의 삶이 든든해져 갈 때 우리 교회가 세워지고 또 우리 교회가 또 다른 교회를 세워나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는 큰 교회만 교회를 세울 수 있지 아니에요. 작은 교회도 작은 교회를 세우면 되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하면 되는 거죠. 전에 필리핀에 사역할 때 어떻게 원주민들 교회 안에 대나무로 짓는 교회, 그때 당시에 삼백만 원이면 진다 그랬어요. 교회 하나를. 그래서 한국에서 어떤 분들이 뭐 권사님들이 생일을 맞거나 장로님들이 뭐 어떤 사업체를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면 그걸 감사헌금으로 들여서 교회를 세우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작은 교회는 작은 교회를 세우면 돼요. 근데 그렇게 세워진 교회들이 그러면 지금도 건장하게 세워지고 있냐? 그건 좀 의문이에요. 왜냐하면 교회는 그 건물 자체로 세워지는 게 아니니까. 교회는 분명히 그 안에 교회 공동체 성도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잘 맞아져 갈 때 교회는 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의 부흥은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유명한 목사, 능력 있는 장로님에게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여러분에게 달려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믿음의 삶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순종하여 살 때 그것이 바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가는 원동력이에요. 이제 내일부터 우리가 로뎀교회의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이 되는데, 우리가 그들을 통해서 기대하는 게 뭐냐? 그들이 더 성장해가지고 좋은 직장 가서 교회 헌금 많이 해서 교회가 커지는 것을 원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믿음의 지도자가 돼서 믿음으로 세워진 사람들이 또 세워지고 또 믿음으로 세워진 교회가 또, 또 세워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우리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그 믿음으로 사는 삶의 현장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가르쳐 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이제 그 예수님의 은혜가 더 풍성한 하루가 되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또 여러분의 교회가 더욱 든든하게 세워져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세계 선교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계 선교 공동체 성, 소속된 선교사님들, 또 사역지와 가정들 모두 건강하고 또 귀한 생명의 열매들이 맺어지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여름 성경학교 마지막 교사 강습회인데 어, 우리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 진행되는 동안 어, 일기를 지켜주시고 또 많은 아이들이 초대되어서 생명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말씀을 어, 지키는 그 역사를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어, 또 우리 미래의 믿음의 지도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시간이 필요하지만 기쁨으로 믿음의 삶을 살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또 다른 교회와 성도 믿음이 믿음으로 든든히 세워져가는 통로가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가는, 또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는 원동력이 어디로부터 오는 것인지 다시 확인했습니다. 그것은 교회의 재력이나 또 어떤 성도의 능력이 아니라 또 유능한 부흥사의 능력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며 믿음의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고 그 구원의 삶이 또 믿음의 삶이 우리 삶 가운데 성장할, 성장하고 성숙해질 때 교회가 든든해지고 교회의 수가 늘어나게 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내가 바로 교회 부흥의 원동력입니다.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더욱 든든하게 하시고 나를 강건하게 하셔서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또 다른 교회가 또 다른 성도님들이 세워지고 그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풍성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내일부터 로뎀교회의 여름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은혜와 사랑을 주셔서 오는 많은 아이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게 하시고 그곳에 생명의 복음이 뿌려지고 그로 말미암아 이 땅에 미래의 믿음의 지도자들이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시며 우리 교회가 그 일을 섬기고 또 그 일의 통로가 되는 놀라운 복이 있게 해 주옵소서. 오고 가는 걸음도 지켜주시고 일기도 지켜주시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성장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